자, 안녕하십니까. 한평대한입니다. 자, 오늘은 벌집꿀 시장에 대해서 제 소견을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공감이 가신다면 좋아요 사정없이 눌러보세요.
두 번 누르면 취소되는데.
아, 두 번 누르지 말고요. 공감이 안 되신 분은 싫어요 누르지 마세요. <laughs> 우리 양봉인들이 벌집꿀 시장이 옴으로써 마음들이 다 들떠 있죠. 벌집꿀을 좀 해보려고. 또 벌집꿀 해가지고 몇 억씩 버신 분들도 계셔요. 그런데 벌집꿀을 생산하고 또 벌집꿀을 수매하는 본사와 많은 얘기 미팅을 해가면서 벌집꿀의 방향을 좀 정확히 꿰뚫어 볼 수 있는 좀 사람이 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벌집꿀의 방향을 보고 우리 농민들의 대화를 들어보면 너무나 황당해요. 그 얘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벌집꿀이 우리 시장에 오면서 우리 농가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죠. 그런데 지금 농가들은 이제 벌집꿀을 판매하는 회사가 수입꿀을 가져와서 문제가 자꾸 되다 보니까 거기를 가지고 싸움을 하려고 해요. 그걸 자꾸 이슈화 시키려고 해요. 그런데 우리 농가는 그런 것을 이슈화 시키면 결국은 농가가 죽습니다. 이런 문제를 매스컴에서 자꾸 다루고 매스컴에 뜨게 되면 다 같이 죽는 길 아닙니까? 그럼 안 죽으려면 같이 상생을 해야 돼요. 어차피 벌집꿀을 개발한 회사는 이익을 보기 위해서 벌집꿀을 개발해 가지고 판매를 함으로써 우리 농가가 소득 창출이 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 회사가 와, 양봉 농가가 지금 어려우니까 내가 상품을 개발해 갖고 양봉 농가에다가 막 그 희망을 줘야 쓰겠다. 그러고 상품을 개발했을까요? 아니죠. 개발을 해서 그 회사가 이익을 많이 보기 위해서 개발을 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양봉인이나 그 개발한 회사나 이 벌집꿀 시장이 너무 갑자기 다가오고 너무 빨리 성장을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양봉인도 준비가 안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회사도 이렇게 갑자기 커짐으로써 가격이 이렇게 폭등할 줄을 몰랐고, 그 다음에 꿀에 대한 개념도 정확히 없었어요. 그래서 오너가 많은 돈을 들여갖고 회사를 차려놨는데, 누구를 탓하자는 얘기가 아니고 객관적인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벌집꿀을 판매하는 회사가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체인점을 만들어서 회사를 키웠는데, 이 회사가 그렇게 꿀값이 올라가가지고 이익이 안 되는데, 내가 그 회사 오너라도 수입꿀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죠? 대답해봐.
네.
수입꿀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어.
너무 비싸면 딴 걸 써야죠, 당연히.
그렇죠. 적정한 선에서 국내산을 받아가지고 이익이 돼야 되는데, 이걸 받으면 적자를 보고 있으니 당연히 어느 누구라도 그 회사 사장이라고 하면 어디 더 싼 데 없을까라고 베트남 꿀을 수입해야 쓰겠다는 생각을 다 갖습니다. 또 어떤 회사는 너무 비싸니까 벌집꿀을 메뉴에서 아주 없애버리는 회사도 있어요. 이게 팔아봐야 적자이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은 양봉 농가는 생산을 해도 납품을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소득이 없는 거예요. 그 시장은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우리 양봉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갑작스럽게 이 벌집꿀이 다가와가지고 시장이 커지다 보니까 물량은 딸려서 부르는 게 갑이 됐어요. 그러면 이게 서서히 다가왔으면 체계가 잡혀가면서 가격도 안정적으로 됐을 건데, 갑자기 폭등을 하다 보니까 양봉인도 저라도 내가 예를 들어서 대박이나 벌집꿀을 조금 생산한 것이 있으면 12만 원이고 많이 받고 싶어요. 그런데 내가 없으면 그렇게 많이 받아서는 안 돼. 시장이 무너져. 이런 이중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양봉 농가도 사람이다 보니까 이런 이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회사도 성장을 하려면은 우리 양봉인이 있어야 되고, 양봉인도 벌집꿀로 소득을 하려면 회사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둘이 같이 상생을 해야 돼요. 어느 한쪽만 이득을 보면은 이 사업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 양봉인들이 가격은 비싸게 받으면서 회사에서는 수입꿀이 들어오면은 수입꿀을 들어온다고 막 욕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것을 이슈화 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곧 이게 매스컴에 타면 무너지겠죠. 우리 양봉인들은 이것을 조용조용히 수습을 할 생각을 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양봉인들이 우리 꿀 시장을 가치를 키워나가야 됩니다. 예전에 봐보면 우리가 좋은 꿀을 생산해 놓고 소비자가 이거 다른 데서 내가 꿀을 좀 샀는데 이게 꿀이 굳어요 그러면 전문 지식을 갖고 설명을 해주면 되는데, 아, 그거 가짜 꿀이야. 그러니까 그런 걸 샀어. 우리 것이 진짜 좋은 꿀이야. 이라고 서로 다른 데서 산 것은 가짜 꿀이라고 얘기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소비자가 오히려 먹어보고 야, 이게 진짜 꿀 맞을까? 이게 가짜 꿀 아닐까? 이런 의심을 더 갖게 된다고. 꿀의 가치가 떨어져 버리죠. 모르고 방향을 모르고 이렇게 나서면 막 이슈화를 시켜버리면 결국은 이 벌집꿀 시장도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벌집꿀 시장을 살리는 것은 우리 농민이고 벌집꿀을 납품받는 회사가 같이 상생을 해서 가치를 키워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방향을 모르니까 무조건 그냥 싸우고만 있는 거예요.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우리 양봉인들은 절대 싸워서는 안 돼요. 가격을 떨치고 좋은 품질을 만들어서 그 카페 회사가 가격에 신경 안 쓰고 상품을 많이 더 개발해서 시장을 더 키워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 회사가 돈 벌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우리 양봉 시장이 엄청나게 커지는 겁니다. 지금 이제 한 10년 전에 한국은 파라핀 땀을 한번 이슈화가 돼가지고 폭삭 망했지 않습니까? 벌집꿀이. 그리고 나서 그걸 다 알기 때문에 양봉인들은 절대 생산을 그 파라핀 들어간 걸 하질 않습니다. 그런데 본사도 그 회사도 벌꿀집에 대해서 전문 지식이 없기 때문에 싼 것만 찾는다고 베트남 꿀을 가져와 보니 속에가 파라핀이 들어간 소초가 들어있더라.
자, 그 다행히 뭐냐 그러면 이 회사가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회사를 키웠는데 스스로 망하려고, 그걸 정확히 안다고 하면 스스로 망하려고 그 꿀을 수입해 가지고 와서 판매를 하겠습니까? 너무 갑자기 성장하다 보니까 몰라서 국내 건 쓰기는 너무 비싸고 베트남 것을 가져오다 보니까 지금 이런 문제가 생긴 겁니다. 다행한 것은 수입을 많이 해왔지만 아직 시중에는 많이 퍼지질 않았습니다. 수입을 많이 해왔어요. 그런데 일부는 안 들어간 것도 있지만은 일부는 그런 파라핀이 들어간 게 있었어요. 근데 다행히도 많이 수입을 해오지는 않았어요. 아직 시장이 많이 풀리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샘플만 좀 가져와 보니까, 가져와서 확인을 해보니까 그렇게 소초가 들어있는 게, 파라핀이 들어있는 소초가 들어있는 게 나오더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으로서는 참 다행스러운 일이에요. 커지기 전에, 많이 퍼지기 전에 이런 이슈화가 됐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우리 양봉인들과 그 다음에 카페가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길을 아마 찾아간다 하면 이 시장은 엄청 커질 거라고 봅니다. 올해 지금 생산해서 여러분들이 판매한 방식과 내년에 생산해서 판매하는 방식은 180도로 바뀔 겁니다. 저는 흐름을 보면서 그걸 좀 예측을 해요. 예측을 하는데 지금 막 하나부터 열까지 설명을 해줄 수 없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시장이 많이 변화가 되고 안정이 되겠구나. 그것을 나름대로 느낍니다. 좋은 품질의 꿀을 생산해서 정말 착한 가격에 또 수입하는 회사는 될 수 있으면 수입을 좀 중단하고 또 국내 꿀을 많이 쓰면서 또 회사가 커질 수 있게 같이 손잡고 같이 상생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입니다.